이렇게 안 되지. 밥을 안 먹어서 그런 것 같아.
그 담배 안 피워줘.
팔에 땀 안 나? 나만 나?
엄청 습하면
나 그래서 그립이 막 끝에가 땀에 젖으면 스매싱 때리다 미끄러져. 나 그래 여름에 너 수건 그립 썼거든. 근데 넌 그립은 땀이 안 나면 너무 미끄러워. 땀이 안 났을 때도 너무 미끄러워.
민지콕 구독.
땀 많이 나. 다리도 막 흐르잖아. 나
비 오는 날에 지금 근데 이 정도로 많이 나지.
원래 많이 나. 뚱뚱해서 그래. 뚱뚱해서. 몸에
선수들도 그냥 팔에 땀 막
이거 비잖아.
그게 아니라
맞아.
물로 여기를 다.
맞아, 맞아, 맞아. 그러고 해야 얘가 안 흘러 이 밑으로. 그래서 그 야구 선수들도 막 송진가루 여기 이렇게 발라. 이 밑으로. 그러면 땀에 미끄러지잖아. 아, 라켓 바꾸고 싶어. 너무 오래 쓰네. 네, 잘 맞아. 너가 먼저 하이콕 들어와 있었던 건가? 하고 수빈님이
그래서 그냥 물어보네.
아, 수빈님 근데 원래 하이콕 알고 있었다.
대윤이 형이 그랬어.
맞아. 대현님도 하이콕이야?
지금은 안 하고 대윤이 형도 출근 이제 일하고
대현님 무슨 일이야? 회사원 아니야?
지하철 하시는
아, 맞아. 그러네.
그 마곡 쪽에 9호선 이런
엄청 멀지 않나? 막 끝단 아니야? 끝단?
심지어 남양주인데 경기도 끝에서 경기도 끝으로 가.
출퇴근을? 자취 안 하시는 거야? 자취하면 다 돈이야.
근데 그렇게 다니는 것도 일이잖아. 가는데 2시간이고 오는데 2시간이고.
자기 시간을 써서 돈을 아끼는 거지. 월세를 아끼는 거지. 근데 일단 나라면 자취할 것 같아. 그 정도 거리면 차를 사도. 차를 사도 문제다.
차도 아침에 그거 서울 거기
맞아.
아, 차 사고 싶어. 아, 이제 이런 데 올 때도 딱 차 타고 오면 편하겠다.
이게 너무 창이어가지고
이게 무학공보다 심하더라.
차 작은 차는 아, 세찬이 형이 벤틀리 알고 맨날 미니 끌고
절대 BMW 미니?
완전 새까만
알지. 세차님의 재력은 어디까지? 세컨 카도 있어.
차 새 벤츠 미니.
진짜? 하고 벤틀리?
그렇다고 시계 사는 거만 좋아. 옷도 안 사.
부자라고 다 펑펑 쓰진 않아. 그래야 부자 되는 거야. 나 아는 분들도 돈 많으신 분들도 옷이나 이런 거 없잖아. 어, 멀쩡한데 왜 새로 사냐?
아니 그냥 아예 옷방이 있는데 옷이 하나도 안 걸리고.
아, 진짜?
근데 빈방이 방이 세 개인데 하나는 완전 옷방인데 완전 비어있고 하나는 컴퓨터만 덩그러니 있고.
세차님 프리랜서로 일하셔 지금? 아니면 투자만 하세요?
맨날 부모님도 근데 건물 사서 월세 받으러 가시네. 근데 자기는 돈 더 벌고 싶다고 하고.
그 돈으로? 그 돈을 시드로 계속 쓰려 하는구나. 근데 건물 사서 월세 받는 것도 생각보다 오래.
근데 그 정도 돼야지 이제 처음부터 막 100억대부터 아니면 막 50억대부터 건물 사서 월세 받을 사람 있고 그만큼까지 안 사고
대박이다 진짜. 부럽다. 아, 또 자야 되는데. 아, 귀찮아 죽겠네. 오늘 나 서울 횡단해야 돼, 횡단. 용산에서 여기 왔지. 여기서 안암 가지. 안암 갔다 을지로 갔다가 다시 용산 집 들렀다가 강남 갔다가. <laughs> 근데 이제 여기로 오려고 욕심을 여기 하나를 추가해야 앞뒤로 동선이 엄청 무너지지. 원래는 집에 있다가 마약 검사 오늘 받아야 되다가 나 졸업 요건이야.
마약 검사 왜 받아요?
사범대생 졸업 요건 마약 검사. 그거 받아야 돼서 제기동 가야 돼. 강남 근처에.
아, 그거 알아요.
거기 병원이 있어.
맞아요. 저 보건집 거기서예요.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성모수 내과 의원이라고. 나 거기 가야 되는데 이제 거길 가 배드민턴 가방을 들고 가겠지? 그럼 이제 검사를 받아. 그 여자친구랑 점심을 먹어. 어, 뭐 먹을래? 이래서 평냉을 먹어. 을지로를 가자는 거야. 오케이. 근데 여자친구가 동탄을 가 오늘. 그래서 그 광역버스를 타야 돼. 을지로나 서울역에서.
지하철 타면 되죠. 부산 멀긴 한데 1시간 반 걸리고.
근데 여자친구 맨날 그거 그 셔틀버스를 타 맨날. 그게 동탄역이 아니래. 집이 바로 그쪽이 아니래. 그 광역버스를 타고 가. 항상. 그럼 이제 또 거기 데려다 주고 약속이 강남에서 7시야. 근데 시간이 2시간이 떠버려 가운데에서. 그래서 그참에 아 그냥 집 가서 밖에 두고 와야겠다 생각하고.
버스를 자꾸 떠들고 타는 거지. 렌트하는 게 나았겠다 했어. 근데 렌트도 비싸더라.
하루 쓰였어도
10만 원 넘어. 이게 기본 요금이 있고 또 주행 요금이 있고 뭐 보험료도 치고 이러면 대여하는데 3만 원인데 보험이 5만 원이야.
영업보험 비싼 거 들어야겠다.
다음 게임
그렇게 어떻게 하자. 네? 태연이 한번
나 저 쳐도 돼요. 오늘 10시까지 쳐가지고 고기 먹어 아침에. 나온 파라딩들랑 쳐도
남복 한번 쳐.
하고 싶은 게임.
저 남복 좋아요. 네. 여기 한 분이랑 넷이 안 되겠다.
저 앉아있어.
에헤이.
왜? 10시까지 쳐야 돼. 채은 누나가 온다고 해서.
막채
RV의 영어 교육과 내 후배.
원하시는 분 있어요?
아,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래도 게임 치는 거 보시면
다 잘 치셔서. 안 쳐. 같이 안 친 지는 없어요.
다 거기서 거긴 해요.
아, 한 번씩은 쳐본 것 같아요.
영어교육 유연 누나도 영어교육.
응.
유연 누나도 영어쌤이랑
아, 그분은 지리교육과인가? 가정교육과인데 영어교육과 이중전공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직접 알진 못하고
근데 어떻게 갑자기 영어쌤이야?
이중전공 하면은 할 수 있어, 우리는. 나도 체육교육과 이중전공이랑 체육선생님 할 수 있어. 근데 하지 않을 뿐이지.
그냥 요즘 체육교육 엄청 많아. 세대에서도 나오고.
많이 뽑아. 그리고 아니 근데 체육교육과 많이 뽑아가지고 나도 그래서 체육교육과 이중한 거 같아. 나중에 내가 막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안 되면 어휴, 그때 이제 좀 안전빵으로 빨리 체육교사가 되는 게 낫겠다.
혹시라도
영어교사보다는 쉬우니까. 이게 시험이 쉬운 게 아니라 선발 인원이 많으니까. 그랬는데 그냥 회계사 때 잘 풀려서
고등학교도 체육쌤은 한 번에 막 네다섯.
요새 많이 뽑더라고 체육교사.
성준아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벌써.
늦게는
아, 나. <laughs> 자기가 안 쳐다보. 신나서 쳐다봐. 거기. 스윙해도 될 것 같아. 푸시, 푸시. 또 했어?
그립 갈아야겠다.
대여산 오히려 더 강력하잖아.
이번에 이제 그립 나와도 돼. 그냥 알비
나 집에 쌓였어.
아,
아, 나 엄마한테 받은 그립이 원래 있었어.
나를 산이라고.
근데 내가 그립을 갈 줄을 몰라.
알비에서 그립 받은 거 가지고
빵.
그거 빨리 받아야 돼. 그래야 요넥스 거 받을 수 있어. 안 그러면 이상한 브랜드 받아.
나보다 낫다.
난다 너 좀 쳐. 몸 좀 쳐.
나 게임 안 들어가고 커트 처음 해볼 거야.
몸 에이!
조금 있으면.
처음 줘 빨리 빨리.
중고등학교 친구.
아, 진짜로?
누구?
하늘이.
아.
아니 어쩐지 아까 이거 노란색이가 봤는데 하늘이 있는 거야.
아, 뒤에?
어. 헐. 이거 수민이 형인가? 이랬는데 다른 분들도 계시는 거야.
아.
둘이만 있으면 아 둘이 똑같나 보다 했을 텐데 다른 사람도 있어가지고.
아. 수빈 언니 어디 산다고 그랬지?
본가는 대전.
어.
지금은 성신여대 다녀.
아. 대전. 하나. <laughs> 아무도 게임 치지 않는 거야?
어, 누구야?
남자가 한 명 부족한 거야?
근데 여기 아까 그 10호 10호.
응.
내가 사줄 거 비싼 거 드시냐? 근데 난 중학교 때 사고 아직도 쓰고 있어.
아나.
어? 엄마가 준 건데.
아니, 우리 엄마 엄청나게
엄마 대전이지. 우리 엄마도 대전 사람이야.
우리 엄마 대전
엄마 몇 년생이신데?
73, 10.
21. 우리 엄마 68년, 69년생이야. 어떻게 우리 엄마도 21년생이라고 하냐. 페이스북이야.
언제부터 사셨는데?
언제부터 살았냐고? 69년도부터 살았다. 그거 물어본 거 아니야?